자, 우리 인사 좀 하죠. 준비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어, 대구 오랜만에 왔네요. 대구를. 제 원래 고향이 대구예요. 대구. 억양이 지금 서울께 약간 잡다게 섞여가지고 서울 가면은 어설프게 촌놈이 되고, 그죠? <laughs> 대구 오면은 서울 놈 아닌 놈이, 그죠? 서울말 쓴다고 뭐라 그러고. 여기 동성로랑 이쪽에 너무 잘 알아요, 제가. 왜냐하면은 태어난 게 제가 대명동에서 태어났고 어릴 때 살았거든요, 계속. 그죠? 그리고 우리 외가 쪽은 다 이쪽에 살고 있습니다. 이쪽에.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뭐 다른 놀러 온 건 아니고, 저 지금 아까 설명하신 대로 지금 노동법 이게 갑자기 시험에 들어와가지고, 그죠? 이게 원래 작년까지 제가 교수님하고 얘기할 때도 이거를 도입하려고 정부랑 지금 협의 중인데, 아, 저 전문가를 위해서 준비, 준비 중인데 이게 언제 될지는 지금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안 나왔다 그랬는데 그게 크리스마스 전이었거든, 그게 얘기한 게. 근데 일주일 딱 있으니까 그냥 공고문이 빡 떠버린 거야, 이게. 그죠? 그리고 유예 기간 둔 게 아니고 올해 바로 시작해버리죠, 이게. 그래서 서울도 지금 이번 주 제가 일월부터 공단기 쪽에서 수업을 하긴 하는데 서울도 지금 아무도 대비가 안 돼 있어. 그죠? 물론 다른 학원들 보면은 그러니까 노동법이 뭔지도 모르면서 막 자기가 하겠다고 해서 막 나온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 그냥 장사꾼이지, 이거는. 그죠? 거기 가면은 그냥 가서 대충 시간 때우다 끝나는 거야, 이게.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다른 수업도 계속 있긴 한데 오늘도 지금 오전 수업하다가 노무사 쪽에서 수업하다가 오전 수업 한 두 시간 하고 끊고 지금 내려왔는데, 그래서 이게 잘못되게 도는 것보다는 제가 빨리 좀 움직이더라도 움직여서 필요한 부분은 빨리 정보를 제공해줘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수업을 제가 지금 서울에서 하다가 끊고 바로 그냥 내려와서 이렇게 온 겁니다. 이렇게. 지금 약간 옷도 지금 아유 살이 쪄가지고 안 맞아 죽겠어 가지고. <laughs> 그죠? 그래서 약간 지금 서, 약간 서둘러서 왔는데 자료도 그래서 자세히 만들려다가 지금 시간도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큰 틀에서는, 자, 여기서는 다른 거는 일단 차치하고서라도 여러분들이 자, 요거는 조금 기억해 두죠. 요거는 요거 카톡 번호죠. 카톡. 자, 요거 기억해 두셨다가 공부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의문점이 있으면은 아니면 뭐 꼭 수업이 안 해도 좋아. 뭐 연애 상담, 연애 상담은 괜찮으니까 여기다가 해서 편하게 질문하시면 돼. 그러면 제가 수업 들어간 경우 아니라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을 드릴 겁니다. 이쪽으로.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시고 뭐 나머지는 뭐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개인적으로는 사진이 지금보다는 살이 덜, 덜 쪘을 텐데 지금 살이 쪄가지고 죽겠어. 옷이 안 맞아가지고. 자, 그렇게 하시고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노동, 노동 관련 내용들이 이런 거 설명드려야 되는데, 자, 이거는 막연하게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한테 도대체 노동법이 뭐고, 그죠? 그리고 노동법이 뭔데 이거에 대해서 뭐를 봐야 되느냐, 그죠? 그런 걸 설명드리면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막연하게 보면은 뭐 조문이 몇 개고 이렇게 나눠지고 뭔지 모르겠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바로 그냥 노동법이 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죠? 그 중에서 시험에서는 뭐를 테스트하는지 보여드리고 그렇게 갈 거예요, 그걸. 그죠? 아, 안 맞아. 이게 혹시 여기서 칠 급을 준비하는 사람, 칠 급이에요?
칠 급은 과목을 좀 더 해야 되는데, 근데 전체적으로 여기 공통되는 과목 요거, 요거죠. 여기까지 하면은 전체 이걸 다 빼고서라도 이 부분이 전체 노동법 공부할 양의 구십 퍼센트야, 구십 퍼센트. 그죠? 그리고 보통은 이런 잡다한 법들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잡법이에요, 잡법. 그래서 얘들은 기본적으로 법마다 기본적으로 한 문제 정도 나와, 한 문제. 한 문제. 그러면은 구급이라 그러면 여기, 여기 건기법하고 노조법 이쪽에서 한 열여덟이나 열아홉 문제 나오고 최저임금법 뭐 한두 개. 현재 예측은. 그죠? 다음에 칠 급이라 그러면은 얘네들이 하나씩 나오면은 일단 다섯 문제지. 그죠? 그러면 요거 빼고 요쪽 파트에서 또 한 열다섯 개 내외. 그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이쪽에다 너무 무게를 두진 않을 거야. 노무사도 그러니까 얘들은 다 한 문제야, 그냥 한 문제. 이런 것들이 시험 범위에 있으니까 공부를 해라. 그런 것들이지. 노동법 핵심은 얘들, 얘들, 얘들. 그죠? 자, 그런 것들인데, 자, 요거를 이제 설명하기 전에, 자, 일단 우리가 공부하는 게 노동법인데, 근데 어딜 찾아봐도 노동법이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죠? 그냥 총칭적으로 노동 관련해서 만들어진 법들은 다 노동법이야. 그럼 이거 왜 만들었겠어, 이거? 국가 경제를 발전하기 위해서? 그건 큰 틀이고, 기본적으로 관련되는 근로자겠죠, 근로자. 근로자들을 어떻게 좀 보호해보자. 이런 맥락에서 만들어진 게 노동법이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정말 원시적인 설명이고, 큰 틀에서 가면은 이거를 역사적 과정부터 맞춰서 같이 가야 돼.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얘들이 만들어졌고 얘들이 만들어졌거든, 이게. 그죠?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우리 노동법의 출발점은 영국입니다, 영국. 그렇죠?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남자들이 대부분 다 죽었죠, 전쟁에서. 그래서 남아있는 게 어린애들, 어린애들, 그리고 여성밖에 안 남았는데, 근데 요 과정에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라는 게 시작됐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보통 하루 근무 시간이 열아홉 시간, 스무 시간, 스무 시간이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일하다 보니까 많이 죽고 문제가 많이 발생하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사회가 점점 빈곤해져. 그죠? 그래서 요때 처음으로 이런 사람들 보호해야지 국가가 유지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이때가 공장노동법이에요. 공장노동법. 이게 현재 근로기준법의 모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됐죠? 그죠? 이런 현상에서 만들어진 게 따지면 노동법, 노동법. 그러면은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돈만 무조건 많이 줄 거냐? 자, 이거는 원시적이고, 그럼 여러분들이 정부 입안자야, 입안자. 그러니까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로자를 보호해줘야 되겠어. 그러면 일단 개별 제도를 만들기 전에 큰 틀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과연 어떻게 해서 뭐를 만들어서 보호해 줄 거냐? 그죠? 이게 문제 되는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방법은 두 가지. 자, 이거 좀 지우고. 일단 이런 사회적인 약자를 보호하는 방법은 국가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첫 번째는 최저 생활은 무조건 보장해 주려고 국가에서 최저 근로 기준을 법에서 다 정해버려. 그죠? 하루에는 지금 따지면은 여덟 시간 이상 근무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한 시간 근무하면 여기 대해서 뭐 칠천오백삼십 원을 줘라. 이런 식으로 최저 시간을 쭉 다 만들어. 그리고 일주일 근무하면은 하루에 휴일은 줘라. 그리고 뭐 정기적으로 휴가도 줘라. 쭉 다 만들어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사용자랑 근로자 너네 계약해도 좋은데, 계약해도 좋은데, 그죠? 사용자랑 근로자가 너네가 계약해도 좋은데 다만 그 내용이 국가에서 얘기했던 요거 밑으로 내려가면 우리가 그거는 다 무효시키겠어. 그러면은 요거 밑으로 가는 계약은 적어도 국가에서 못 만, 국가적으로 만들지 않겠죠, 그죠? 그렇게 보호하는 거. 요 부분이, 그죠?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요게 개별적인 근로관계법이야. 됐죠? 이렇게 하면은 뭐 우리나라에서 적어도 요거 밑으로 안 내려갈 거 아니야. 그죠? 요런 부분을 공부하는 게 요게 구체적인 내용이 근로기준법입니다. 그죠? 근로관계가 처음에 만들어져서 계약해서 근로자가 퇴직하고 퇴직하고 나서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저 기준을 국가에서 다 만들어버려요, 이거를. 그죠? 그리고 요거 밑으로 너네 계약하면 우리가 무효화시키고 경우에 따라서는 사용자 너 힘이 세니까 처벌할 거야. 그죠? 요걸 갖다가 다른 말로 하면 개별적 근로관계법이고 요게 대표적인 법이 근로기준법입니다. 됐죠? 그러면은 자, 국가에서 자, 최저기준 다 만들었어 이렇게. 그리고 너네 사용자 밑으로 내려가면 내가 처벌할 거야 라고 하면은 근로자가 다 보호되느냐? 다 보호됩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laughs> 한 시간 근무하면 무조건 칠천오백삼십 원이야. 그러면 먹고 사는 게 해결됐으니까 이, 이 문제, 이 국가는 문제가 없습니까? 아니지. 자, 이거는 최저한의 생계를 위한 조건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나은 조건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은 문제는 국가적으로 이거보다 더 나은 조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죠? 이거 어떻게 할 거냐? 한번 고민해봐, 이거를. 자, 이거 밑으로 내려가는 국가가 통제했습니다. 그죠? 근데 문제는 문화생활하고 인간, 인간답게 살려면 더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올릴 거냐? 그죠? 이게 그래서 해결책을 찾으려면은 반드시 문제점을 먼저 봐야지, 문제점. 그죠? 이것보다 더 나은 조건을 만들고 싶은데, 그죠? 올라가지 못하는 문제가 뭐냐? 왜 못 올라갑니까? 왜? 왜 조건이 나아지지 않아? 누구 때문에? 근로자 때문에, 사용자 때문에? 사용자 때문에. 왜? 그 말은 원칙은 양자가 힘이 비슷하면은 나 일할 테니까 얼마 줘. 그리고 나 뭐 할 테니까 뭘 줘. 요구하면 올라갈 수 있잖아, 이게. 근데 문제는 힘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얘가 힘이 세잖아. 그래서 내가 아무리 얘기하도록 안 들어줘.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힘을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 그러면, 그러면 근로조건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힘을 똑같이 만들려면은 둘 중에 하나잖아. 얘 힘을 빼든가 아니면 얘한테 힘을 주든가, 둘 중에 하나지. 어떻게 하면 돼? 얘 힘을 빼면은 이거는 자본주의 국가 아니지, 공산주의지. 그죠? 그래서 요거는 손댈 수가 없어, 자본주의에서. 어디에 있는데? 여기. 자, 그러면 근로자한테 사용자랑 힘이 비슷할 수 있도록 좀 힘을 주자. 자, 그 힘이 뭐냐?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근로삼권이야. 근로삼권. 그죠? 모일 수 있다, 단결권. 노조 만드는 거지. 그 다음에 모여서 근로조건에서 요구한다, 단체 교섭권. 안 들어주면 힘으로 제압한다, 단체 행동권. 그죠? 이런 걸 하더라도 요거는 헌법상의 권리 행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민사든 형사든 책임은 지지 않게 해줄게. 왜? 권리 행사니까. 그러면 대등한 당사자 입장에서 나은 조건을 이제 끌어올리면 되겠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거 근로자들한테 힘을 주는 부분, 요게 집단적인 노사관계법이야. 자, 근로자 개인이 아니고 노동조합과 사용자 관계를 얘기해 주는 거죠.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 법에 따라서 나은 조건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대표하는 법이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 조정법이 돼. 조정법. 그래서 금방 얘기했듯이 근기법하고 노조법이 공부할 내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그랬죠. 얘들만 제대로 공부하면은 나머지 최저임금이나 잡다한 것들, 얘들은 어차피 여기서 파생해서 나온 것들이야. 대표적으로 최저임금법. 자, 이거는 별다른 법리가 없어. 그냥 근기법에서는 임금 최소한 요 정도 줘라 라고 얘기했는데, 자, 이것만 해서 보호 되겠느냐? 안 되겠다. 그래서 임금에 대해서 특별하게 법을 더 만든 게 최저임금이야. 그냥 법리 없지. 그냥 기계적으로 보면 돼. 어떻게 해라. 되죠? 다음에 그 외에 저기 뭐 기간제 단시간법하고 파견법이 있는데, 얘들이 소위 말하는 비정규직법이에요. 비정규직. 그죠? 이게 우리나라에는 이천칠 년 칠월 일일 날 들어왔어요. 이게 얼마 안 됐지 이제. 갓 십 년 됐다. 갓 십 년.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요거 비정규직 관련해서 보호하려고 법을 만들었는데 이게 잘 안 지켜지더라. 그러면 요거 제대로 지키게 하기 위해서 근로감독관 너네 가서 좀 찾아봐라. 그죠? 그래서 요것들이 칠 급 시험에 들어가. 됐죠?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한 문제, 남녀차별 아니야. 그죠? 그래서 남녀 고용 평등 및 일가정 양립 지원을 관한 법률. 그래서 남녀구평법. 요것도 남녀차별을 통제하라고 요것도 근로감독관한테 알려주는 거야. 똑같이. 됐죠? 다음에 이것도 문제되지만 또 현장에서 많이 문제되는 게 뭐냐? 산업재해. 최근에 보면 건설 현장에서 많이 죽잖아. 그죠? 그런 것들도 법을 안 지키니까 죽는다. 그러니까 근로감독관 너네가 가서 좀 확인해라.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이 요게 칠 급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것들 글씨를 막 썼는데, 자, 요것들은 법리가 그렇게 없어. 그냥 조문에서 아, 요렇게 요렇게 금지하고 있구나. 보면 끝나. 그래서 뭐 딱히 이것들 판례가 중요한 것도 없고 그냥 조문이에요. 조문. 그리고 지금 관례로 간다면은 법마다 아마 한 문제씩이 나올 거야. 한 문제씩.
그죠? 그 외에 이제 요거 개별법에서 건기법, 그다음에 집단법에서 노조법, 얘네들이 얘가 오 대 오, 얘가 제일 중요해. 얘가. 수업 시간도 그래서 구십 퍼센트는 여기다 할애할 거고, 얘들은 그냥 나올 수 있는 조문만 빨리빨리 확인하고 끝낼 거예요. 이렇게. 됐죠? 요것들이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야 되는 노동법이다. 두 가지야. 첫 번째, 국가에서 금지하는 최저 기준 쭉 다 보는 거야. 왜 금지하고 어떻게 금지하는지. 됐죠? 다음에 더 나은 조건을 위해서 우리가 근로자한테 힘을 주겠다. 그 힘이 뭐냐? 근로삼권이에요. 근로삼권. 자, 그래서 공부하다 보면은 요 최저 기준은 되게 쉬워. 그죠? 이해가 되니까. 그죠? 근로할 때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다 이해가 돼. 근데 어려운 부분이 이거지. 자, 근로삼권은 줘야 되는데 근로자들이 모이고 교섭하고 파업하는 건데 티비에서 많이 봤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잖아, 우리가. 그래서 공부할 때 요 부분, 이게 최저 기준 요거는 조금 빨리 갈 건데 요 부분은 천천히 제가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마 시험에서 변별력은 얘들에서는 변별력 안 나와. 누구나 맞춰 이거는. 그런데 요거는 이해 없이 그냥 외워버리면 무조건 틀려 이거는. 됐죠? 그래서 요 부분을 변별력에서 아마 이해가 조금 필요한 것들이지, 이것들이. 되겠죠? 자, 그렇게 가는데, 자, 그러면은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제가 쭉 얘기한 거 보시면 알겠지만 노동법이 공부할 양이 많지가 않아, 이게. 지금 따지고 보면은 뭐 건기법이 있고, 그다음에 노조법이 있고, 자, 그 외에 기타 법령이 있는데, 자, 가장 좋은 거는 당연히 뭐 기본서 갖다 놓고 앞에 쓸고 나가는 거지, 이렇게, 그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 구 급은 당장 사월 달에 시험 봐야 되니까 시간이 없어, 이게. 그나마 칠 급은 기본서부터 해가지고 쭉 가도 상관없는데 요거는 시간이 없잖아, 그죠? 그래서 단계를 이 단계로 할게요, 이 단계로. 그죠? 첫 번째는 조문집을 통해 가지고 내용을 다 설명드릴 거야, 내용을. 자, 그 조문집이 오늘 프린트에 일부 나간 게 있죠, 그죠? 이게 지금 아마 편집은 이미 다 끝났고, 요게 아마 이번 주 주말이나 다음 주 월화 그때 나올 겁니다, 여기 책이. 그죠? 그러면은 요 책 가지고 내용을 다 설명드릴 거야. 그리고 요 책 보면은 그 좌우에다가 제가 기출되었거나 기출 가능한 지문을 다 집어넣어놨어. 그죠? 요런 지문들이 이렇게 나오고 앞으로 여기 공부하면 된다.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것만 봐도 충분할 양이 나오도록 다 정리했으면 되고, 그죠? 그리고 요것들을 연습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일 단계 때는 요거 이론 공부하는 거고, 이론. 그 다음에 이 단계 때는 이것들을 사지선다로 맞춰가지고 문제 풀이 가면 돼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혹시라도 필요하면은 그냥 삼 단계는 수업 없이 제가 모의고사 나눠드리면 하고 나서 시험 보시고 가시고 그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뭐 사월 달까지 하더라도 시간적으로 전혀 부족하지 않아, 노동법은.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노동법 교수님들은 그냥 유예 기간 없이 바로 집어넣는 것 같아. 보통 이게 옛날에 노동법이 사법시험에도 선택 과목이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이때도 수업을 했었는데 수업은 일 년에 딱 두 번밖에 안 해. 언제 하느냐? 추석 때 한 번, 구정 때 한 번, 딱 한 번 해. 그죠? 그래서 추석 때 날짜 삼 일 잡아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오전 오후. 그러면 육 회에서 기본 이론 다 정리해. 그죠? 그리고 딱 접어놔. 그리고 시험이 이월 달이니까 구정쯤에 똑같이 삼 회에서 여섯 번. 요때 이제 문제풀이에서 끝나는 거야. 그렇게 하더라도 무난하게 대부분 다 만점 맞아, 이게. 그래서 양, 양적으로 부담이 안 되고 내용적으로 노조법의 그 취지만 조금 극복하면은 노동법은 한 두 달 내외면은 충분히 팔십에서 구십 이상 넘어가. 내용적으로 봤을 때. 그죠? 그래서 지금 당장 사월 달이니까 이거 선택 안 하고 다른 거 해야 되겠다. 아마 면접에서 불이익을 받을 거야, 면접에서. 왜냐면은 이거를 통과시킨 관련되는 그 교수님들하고 제가 꾸준히 계속 만나고 지금 대학원에 있잖아요, 제가. 그죠? 그분들이 원래는 필수로 넣고 싶은데, 그죠? 바로 넣어버리면 반발이 너무 클 거다. 그래서 선택으로 넣긴 했는데 이것들을 구급에서는. 그죠? 근데 면접 가면은 아마 이걸 해야 되잖아, 업무를. 그러면 노동관계 내용을 물어볼 거야. 근데 물었을 때 답이 막힌다. 면접에서 이제 X가 꺼이겠지, 이렇게. 그죠? 그래서 조금 이게 지금 시기에 부담이 될 수는 있더라도, 근데 사월 달까지면 충분히 만점 가까이 올릴 수 있습니다. 만점 가까이. 그리고 올해가 첫 해잖아, 첫 해. 첫 해. 그죠? 그리고 시간도 많지 않아. 그러면은 어렵게 낼 거 없이 그동안 냈던 거 거의 그대로 낼 거야. 그죠? 그래서 문제 수준은 지금 사법시험 수준 있고 노무사 수준이 있는데 아마 요 사이에서 어정쩡하게 낼 것 같아요. 어정쩡하게. 차이점은 사법시험은 약간 헌법에서 관련되는 것들 많이 내. 헌법 공부를 하니까. 그러니까 노무사는 구체적인 하, 하위 법령이지. 하위 법령 문제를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변별을 조금 됩니다. 이렇게 이것들을. 근데 노무사 시험은 큰 의미가 없는 게 얘네들은 그냥 평균 해가지고 육십 점 넘으면 합격이야. 절대평가야. 그죠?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낼 것도 없고 어렵게 공부할 것도 없는 거지. 그죠? 근데 이때까지 나와 있는 것은 요 문제 수준이 다기 때문에 요것들은 문제집에서 일단 다 풀어보고 풀기 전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조문집으로 다 정리하고, 자, 그렇게 하면은 저랑 같이 할 때 요거 뭐 팔 주, 이 주 이렇게 하는데 그 정도 한 두 달 내외 하면은 무난하게 만점 가까이 나올 거야. 무난하게. 됐죠? 그래서 양으로 따지면은 여러분 지금 구급에서 하는 과목들, 뭐 사회라든가 이런 것들 있죠, 그죠? 그 양의 반의 반 정도, 반의 반. 그죠? 한 사분의 일 내외? 그 정도밖에 안 돼, 양적으로. 지금 조문집 이게 있는데 이게 제가 늘리고 늘리고 늘렸는데도 페이지가 이백 몇 페이지야. 그게 기본서가 이백 몇 페이지. 그나마 이제 그게 이백 페이지 중에서 요거 산업안전보건법 얘가 한 오십 페이지 넘게 차이지, 얘가. 근데 거기서 한 문제 나온다고. 그러면 그걸 극단적으로 버릴 수도 있겠지, 기출만 보고, 그죠? 극단적으로 버리면은 페이지로 따지면은 백오십에서 이백 사이가, 그죠? 볼 수 있는 내용이 다야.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은 처음에 한번 할 때 바짝 이해해버리고 암기할 거 딱 체크하고 그리고 문제 풀면은 무난하게 노동법은 고득점 만든다. 그죠? 그리고 지금 설령 만약 구급에서 안 하고 넘어갔다. 그러면 면접 때라도 그때라도 해야 돼 이거. 아니면 면접에서 노동관계 관련되는 문제를 물었다. 물론 그건 나중에 제가 노무사 쪽에서 그분들이 이미 면접을 다 했거든. 그죠? 그 자료를 제가 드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아, 이런 것들을 묻는 거구나. 그러면 교재라든가 이런 것들 연습한 다음에 가서 대답하면 되겠잖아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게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됐죠? 자, 관련해서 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십시오. 질문할 거 없어? 없어? 이게 지금 서울에서 힘들게 왔는데 <laughs> 없어? 내용적으로 가서 지금 조문을 설명하고 하려다가 그거는 첫날에 좀 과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큰 틀에서 이렇게 개념만 설명했어요. 이렇게. 없습니까? 궁금한 거? 구체적인 근무지라든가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 세부적으로 다 정해지진 않았어요. 이게. 왜냐하면 이렇게 대량으로 뽑는 게 올해가 처음이잖아요. 그죠? 분리해서 뽑는 게. 그래서 요거는 지금 만들고 있다고 해서 만들고 있다고. 예? 아니, 아니. 판례는 개별법에는 몇 개밖에 없고 특히 집단법에서 이해해야 되는 판례가 몇 개 있어. 이해. 근데 이거는 한번 딱 들으면 아, 이거 당연하지 라는 게 대부분이에요. 외울 필요도 없어. 거의 그냥 조문 싸움이에요. 조문 싸움. 그리고 판례 문제는 판례, 판례 문제를 만들려면 노동법은 판례 지문이 길어. 왜냐하면 다른 것처럼 요건이 A, B, C, 뭐 A, B, C 요건이니까 C, 효과가 D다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노동법은 모든 게 다 구체적 사정이야. 그러니까 내, 대내외 사정, 뭐 국제사회 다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고려한다 이 끝이야. 객관식으로 낼 게 없지 그러면. 아니면 뭐 판단하는 기준은 보통 판례가 열 줄이 넘어. 객관식으로 낼 수가 없는 거지 이게. 그래서 판례는 출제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한계가. 그건 이미 그 뭐 사법시험이라든가 노무사 시험에서 이미 그 나올 거 다 나왔지 그렇게. 그래서 판례는 걱정하기 어렵고 이제 노동법에서 제일 고민되는 거는 공부해보면 알겠지만 나중에 구체적인 하위 법령에서 나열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뭐 원칙은 근로시간이 하루에 여덟 시간이에요. 여덟 시간. 다만 당사자 간에 합의하면은 저 일주일 동안 열두 시간 넘어갈 수 있어요. 열두 시간. 됐죠? 그러면 일주일 동안 최대 봤자 여덟 시간, 그러면 좀 사십 시간 되지. 그 다음에 열두 시간 다음 오십이 시간이지. 이게 원칙이야. 그죠? 요거는 단순한 게니까 다 맞춥니다. 근데 요게 대해서 예외가 있어요. 예외. 대표적인 게 일반 국민들의 뭐 편익과 관계된 업무들. 최근에 뉴스에 많이 나오는 게 버스 운전기사. 이 사람들은 일반 공중의 편익과 관계되기 때문에 이런 근로시간에 통제를 안 받아. 즉 일주일에 열두 시간에 통제가 없어. 근데 요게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나와. 여기 지금 제가 예를 하나 들었잖아요. 그죠? 버스 운송업. 근데 그 시행령 가면은 요게 해당되는 업무들이 한 열 개 나와요. 이렇게.
병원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 다 외우는 게 아니고 취지에 맞춰가지고 아, 이런 업무라면은 열두 시간 넘어갈 수도 있겠네. 그래서 그런 것들만 쭉, 쭉 보시면 돼. 그것들은 두 번째 따서 다 외우는 게 아니고 제가 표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가지고 있다가 취지 들어봤다가 요거를 시험장에 직전에 보고 체크하면 끝나. 그게 제일 귀찮아. 그게. 나머지는 단순하게 뭐 숫자 나오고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암기하시면 돼. 몇 개 안 되니까. 어려운 게 이제 시행령에서 관련된 업무들이 나열됐을 때 요것들이 짜증나지. 자, 또 뭐 질문 있습니까? 질문. 빨리 가. 예. 네. 네. 실무를 한다는 게 근로감독관이 아니면 노동부 직원이에요. 그냥 직원. 근데 예. 아니야. 아니야. 제, 내, 내 노무사 애들을 구 년 동안 가르치고 있잖아. 걔들이 바라보는 그 눈높이랑 구급 눈높이랑 안 맞아. 그쪽은 이제 자기가 개인 사업에서 돈 버는데 그쪽이 마음에 있는 애들이고 공무 쪽하고는 안 맞는 애들이야. 처음부터. 그렇게 보면 돼. 그렇게 보면. 만약에 노무사를 하다 넘어왔다. 걔는 제대로 공부한 애가 아니야. 그래서 노무사 애들은 약간 뭐랄까 자기만의 고집 있는 애들이야. 걔들은. 이걸 해가지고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이게 머릿속에 딱 박혀있는 애들이야. 그리고 노무사는 일 차는 누구나 다 붙어. 이거 합격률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경우에 따라 육십 퍼센트고. 근데 이 차가 주관식이고 논문형인데 여기는 합격률이 오 퍼센트 미만이야. 다 떨어져. 그죠? 근데 걔들이 갑자기 그걸 하다가 이쪽으로 온다? 포기하면 오는데 같이는 못해. 같이. 주관식 때문에. 그리고 그 하는 사람은 본인이 어려운 거야. 본인이. 노동법이. 그래서 그게 본인이 처음부터 그걸 공부해서 업무를 간 게 아니고 업무를 하다 그걸 배우다 보니까 힘든 거야. 그게. 그죠? 그래서 무턱대고 막 외울 게 아니고 체계를 잡아서 들어가면은 암기할 건 몇 개 안 돼. 자, 또 질문. 다르지. 예. 예. 그 직업 상담 직렬은 지금 정부 내에 그쪽 관련되는 비정규직도 있거든. 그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혜택을 비슷하게 줬다 보시면 돼요. 그쪽은. 그래서 보통은 직업 상담 직렬 이쪽보다는 고용 노동 직렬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직업 상담 직렬은 아, 지금 구체적 업무 내용도 아직 안 나와 있는데 이때까지 대부분 다 비정규직 했거든, 그것들을. 그걸 이제 정규직화 시키겠다는데 아, 업무 내용을 저도 쭉 봐왔지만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야. 왜냐하면은 직업 상담 직렬이니까 누굴 상담하겠어? 주로.
그죠? 구직자인데 그 사람들 중에서 대부분 다 구직이 잘 안 되는 사람들. 그죠? 마지막으로 이제 정부를 찾아와서 이제 손 내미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죠? 그러면 업무 자체가 고용, 고용노동부도 쉽진 않은데 직업상담직은 아마 공무원 중에는 삼 디 업종이 되지 않을까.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직업상담 직렬도 앞으로 계속 그렇게 뽑을 거냐. 지금 남아있는 비정규직들이 정규직 대화 되면은 이분들은 이제 없어지고 그냥 고용노동 쪽으로 갈 거야, 이게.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노동법이 잘 못 돼 있는 게 아니고 법은 잘 돼 있어, 이거는. 그죠? 근데 대부분 다 근로계약 할 때 근로계약서 써라. 안 쓰면 과태료 때리겠다. 써, 안 써? 안 쓰잖아, 그죠? 법은 잘 돼 있는데 이게 대해서 관리 감독이 안 되니까 법을 안 지키는 거야. 이제 그래서 만들어진 게 그럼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사람 뽑자. 그런 맥락에서 이번 정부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그리고 고용노동 쪽으로 있으면은 지금은 그렇긴 한데 예전에는 저쪽 업무를 하시다가 일정한 경력이 되면은 노무사 쪽 관련해 가지고 일정 과목이 면제되거든. 그러면 자기 인프라를 통해 가지고 노무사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제법 많이 있지. 아니면 라이센스 못 받으면은 노무법인의 이사로 들어가, 이사로. 그러면은 뭐 별거, 별거 없습니다. 자기 인맥을 이용해 가지고 영업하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연봉을 얘기하면은 여러분들 상상을 넘어가. 상상을. 대부분 다 그 S로 시작하는 그 차 다 끌고 다닙니다. 그거는 이제 당장은 아니고, 그거는 어느 정도 이쪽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짬밥이 좀 쌓였을 때, 쌓였을 때. 자, 또 질문할 거 있습니다. 영상이요? 영상 되나요? 예. 예, 촬영할 겁니다, 아마. 안 나오려고? <laughs> 올라오고 안 나오려고? 여건이요? 아, 지금 서울에서도 수업하면은 경기도 쪽에서 들어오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통학 왕복 시간이 한 네 시간씩 이런 친구들도 있거든. 근데 그런 친구들도 이제 상담해 주다 보면은 충분히 힘든 거 공감하거든. 왜냐면 나도 지금 여기까지 올 때 두 시간 걸렸잖아. 또 두 시간 또 가거든, 이렇게. 힘들어, 이게 맨날 하려면은. 근데 그게 힘들어서 중간에 빠져서 혼자 하면 되는데 보통은 집에서 영상 끌어놓고 영상을 혼자 돌아가지. 그죠? 책상에서 책, 책을 혼자 공부하고 나는 딴짓하고. 그리고 기간 만료돼서 또 연기하려고 전화하고. 그것만 아니면은 뭐 상관없습니다. 통제만 될 수 있습니다. 자, 또 없어 이제? 없어요? 아, 그리고 수업할 때 제가 아까 칠 급, 칠 급 분들이 있었는데 칠 급은 요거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거 내용까지 구 급하고 공통되는 것들은 일단 한 구십 퍼센트 진행하고 종강하고 나서 한 하루나 아니면 이틀 정도 빼가지고 요것만 따로 정리해 드릴 거고, 그렇게. 칠 급 부분은. 물론 지금 교재에는 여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교재 중간에 가서 여기까지 구 급, 여기부터 칠 급 나눠놨어, 그렇게. 지금 대부분은 책이 아직 아무도 안 나왔지, 그죠? 쓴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대부분 다 노무사 책을 보고 확인하는데 뭐 제 것도, 제 것도 있으니까 봐도 상관없긴 한데 근데 조금 달라, 이게. 범위라든가 좀 내용이 달라, 이게. 자, 없습니까, 이제?
없어. 없어. 민법이 그나마 근기법하고 관련이 있는데, 왜냐하면은 아까 제가 근기법하고 노조법 얘기했잖아, 그죠? 근데 독일이 우리 우리 법이 독일에서 왔잖아, 그죠? 독일에 가서 노동법 그러면 노동법은 노조법이야. 독일은. 근기법은 뭐냐? 이거는 민법 안에 들어가 있어. 민법 안에. 계약 내용 중에 임대차, 뭐 고용해가지고 거기 들어가 있어, 이렇게. 그죠? 그래서 굳이 하자면은 민법을 좀 알게 되면은 근기법은 편하지. 법리 자체가. 근데 여러분 민법 하진 않잖아. 그리고 이거 하려고 민법 하면 아, 이게 이렇게 맞네. 병신이지, 병신. 민법 책이 이만한데. 그죠? 그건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그냥 필요한 부분 설명 다 드리니까 그냥 보시면 돼. 그래. 그리고 우리가 공부하는 노동법은 제 전공에 써있듯이 그러니까 사회법이잖아. 사회법. 사회법은 애초에 만들어진 법이 아니야. 애초에는 사법하고 공법밖에 없죠. 나랑 국가의 관계는 고법, 공법, 국민사회 관계는 사법, 이밖에 없죠. 그죠? 그런데 요 원칙을 그대로 유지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더라. 특히 사회적 약자. 그래서 경제상의 약자를 보호하는 법이 독과점 규제하는 거 경제법, 사회법이에요. 이것도. 그 다음에 근로관계에서 약자를 보호하는 법이 노동법. 사회법은 두 개를 다 아우르는 제삼의 법이야. 제삼의 법. 최근에 만들어졌고 최근에 이제 계속 발전해 가는 거지. 이렇게. 자, 또 뭐 있습니까? 질문? 표정들이 심각해. 이렇게. <laughs> 즐겁게 해야지, 즐겁게. 없어? 자, 그럼 마칠까요? 그래서 일단 네, 질문 뭐 없으면 여기서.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일단 해서 좀 마무리를 좀 합시다. 그리고 굳이 여기 아니고 개인적으로 묻고 싶으면은 카톡으로 질문하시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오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